117쪽 25번입니다. 자, 근데 얘는 그러면 온대저기압 문제인데 온대저기압 원래 어떻게 생겼어요? 가운데 저기압 있고 이쪽에 한랭 있고 이쪽에 온난이 있어요. 어? 혹시 요거? 이게 뭐야? 요게 뭐야 여기? 얘가 지나가면서 여기 뜨거워졌고, 자, 얘는 여기? 이게 보여야 돼. 얘가 지나가고 난 뒤에는 뜨거워졌고 얘가 지나가고 난 뒤에는 차가워진 거야 지금. 얘는 지금 다 이쪽으로 이동하고 있어. 오케이? 그러면 어떤 게 온난이냐면 얘가 온난, 얘가 한랭입니다. 자, 기억. 온난 주변의 지상 분포는 가죠. A 지역 상공의 전선면 나타난다. <clears throat> 비 오는지 보면 되죠. 온난의 앞쪽은 비가 옵니다. 이슬비가. 그래서 A는 전선면이 나타납니다. 디귿. B 지역에서는 북풍 계열? 아니. 어? 이거 풍향. 남풍 계열이네. 그 온대저기압에서 그거 풍향 그린 거예요. 정답은 3번입니다.